요즘 대통령의 말, 막말 때문에 나라 전체가 어수선합니다. 그 말의 진실이 무엇이 되었든 한마디로 이 말 한마디가 굉장히 큰 파장이 일어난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물론 그 말실수가 대통령이 한 것이기 때문에 그 파장이 크다고 할 수 있으나 사실 모든 사람은 말을 늘 신중하게 잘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말 실수라는 것이 인간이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실수 중에서 가장 많은 실수를 차지하면서 이 말 실수가 가져오는 파장력이 생각, 생각보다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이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신경과학자인 앤드류 뉴버그라는 사람은요, 말을 현명하게 선택하라. 왜냐하면 말은 인간의 행복과 관계 그리고 자신의 풍요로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미국의 시인 헨리 워즈워스 롱페로우라는 사람은요, 내뱉은 말은 상대방의 가슴 속에 수십 년 동안 화살처럼 꽂혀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많은 속담들이 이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말이 씨가 된다라는 말도 있죠. 한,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이런 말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인간의 삶의 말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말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말 잘 하고 계세요? 말하는데 어렵지는 않으세요? 말하는 것이 너무나도 쉬우십니까? 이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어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노부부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나들이를 나가게 되셨다고 그래요. 한참을 걷고 있는데 피곤했던지 이 할머니가 할아버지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감, 나 좀 업어주세요. 최근 할머니가 좀 살이 많이 찌셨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던 이 할아버지는 업어주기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업어주지 않으려 했지만 이 들을 잔소리를 생각하니까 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를 업어주었답니다. 업혀가던 할머니는 조금 미안했던지 이렇게 묻습니다. 여보, 나 무겁죠? 그러자 할아버지는 기다렸다는 듯이 퉁명스럽게 얘기했습니다. 그럼 무겁지? 할머니가 아, 왜 무거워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할아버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머리는 돌덩이지, 얼굴은 철판이지, 간은 부었지, 그러니까 무겁지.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할아버지가 다리를 다치시게 됐대요. 할머니는, 아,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할멈, 나 다리가 좀 아파. 나 좀 업어주라. 할머니는 갈 때 일도 있게 해서 할아버지를 업어주었답니다. 이렇게 건강하신 할머니였었나 봐요. 그래서 이때 할아버지가 또 좀 미안했는지 할머니에게 뭔가 말을 하고 싶었었던 거예요. 그래서 나 무겁지라고 말하려고 했으나 이 할머니에게 뭔가 어, 자기를 따라할 것 같아서 반대로 물어보셨어요. 할머니, 나 가볍지? 이렇게 물어보셨대요. 그러자 할머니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럼 가볍죠. 머리는 비었지. 입은 싸지. 엄마엔 바람만 잔뜩 들었지. 그러니까 가볍지. <laughs> 여러분, 이 이야기는요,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속담 중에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뭐 이런 얘기를 생각나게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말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인간이 죽고 사는 것이 이 말에 달렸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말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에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삶에 있어서 여러분, 생사보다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인간이 죽고 사는 것이 이 말에 달렸다는 것은 이 말의 중요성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는 있지만 그 말의 중요성에서도 그래서 알고는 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말실수를 너무 자주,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찾아보니까요, 참 재밌는 책 두 권이 어, 있었습니다. 한 권은 내 사람도 적으로 만드는 말실수라는 책이었어요. 또 한 권은 치명적인 말실수라는 책이었습니다. 말, 어, 이 책 제목 자체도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내 사람을 적으로 만드는 거 여러분 쉬워요? 그거? 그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 책에서는 그것이 무엇으로 가능하다고요? 말로 가능하대요. 그러니까 이 말이 얼마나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 실수 한 번 하면 내 적도, 아, 내 편도 내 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또 말 실수가 치명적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말 실수는 뭐예요? 즉 생명의 위협을 가할 정도로 큰 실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이 책으로 나온다는 것을 볼 때 말은 인간에게 가장 흔히 할 수 있는, 흔히 사용되어지는 이 의사소통의 도구이지만 말을 잘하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위에 잠언 말씀, 잠언 십팔 장 말씀에서 통해서 성경이 말하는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 잠시 언급하였지만 성경은 이 강하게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이 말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시간에, 이 아침 예배 시간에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이 말의 중요성을 우리가 알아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하는 것이 바르게 잘 말을 하는 것인지 함께 살펴보고 은혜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성경에서 말하는 말을 잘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왜 우리가 말을 잘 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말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들은 말로 반응하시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민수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자, 민수기 십사 장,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야훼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행하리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가데스 바네아 사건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있는 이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들이 보고 온 것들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보고는 확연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열 명은 어떻게 해요? 부정적인 보고를, 두 명은 긍정적인 보고를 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에 있었습니다. 정탐꾼들의 보고를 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밤새 통곡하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면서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입으로 원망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민수기 한번 보세요. 민수기 십사 장 앞에 부분입니다. 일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야훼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여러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 명의 정탐꾼들이 하는 부정적인 보고에 극도의 절망에 빠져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과 행동은 모세와 앞에, 아, 모세와 아론 앞에서 불만하고 불평하는 것이었지만 사실, 사실 결국은 그 불만과 불평은 하나님께 대한 원망과 불평이 되는 것이며 종국에는 반역의 행동이 됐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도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비극적인 삼십팔 년간의 광야 방랑 생활을 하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의 모든 말을 들으시고 그 말에 합당하게 반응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말을 잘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의 중요성을 깨닫고 우리의 입술을 잘 다스리고 말을 잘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또 어떤 말을 우리가 해야 될까요? 우선 부정적인 말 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어떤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부정적인 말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부정적인 말을 다른 말로 대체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여러분 하고 계세요 혹시? 다이어트 하시는 분 없으세요? 다이어트는 삼백육십오 일 하는 겁니다. <laughs> 누구나 하는 겁니다. 다이어트 할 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을 잘 제어해야 돼요. 잘 다스려야 돼요. 뭐 운동도 중요하겠지만 첫 번째는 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즉 탄수화물, 당, 지방 이거 세 가지를 잘 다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탄수화물, 당, 지방이 우리가 먹어야 하는 오 대 영양소 중에 이미 세 개입니다. 여러분, 이거 안 먹을 수 있을까요? 안 먹을 수 없죠? 근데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요? 조절하면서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살이 빠집니다. 요즘 현대인들 그런데 탄수화물 너무 많이 먹죠. 빵이나 뭐 밀가루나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저도 참 빵 좋아하고 밀가루 좋아하는데요. 이걸 줄여야 됩니다. 지방도 많이 먹죠. 기름진 음식 우리 얼마나 좋아합니까? 얼마나 맛있어요.
다들 안 좋아하세요? 그리고 살 빼기 위해서 여러분 뭐 좋아해요? 단 거, 단 거. 너무너무 맛있죠? 단 거도 줄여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도 빼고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턱대로 줄이는 것은 우리가 몸에 좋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무턱대고 그러니까 안 먹으니까 다이어트가 힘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입에 들어가는 음식을 여러분 안 먹기보다 다른 음식으로 대체해야 되는 거예요. 뭐 칼로리가 낮은 거, 당이 좀 적은 거, 없는 거, 그런 음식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도 우리가 하는 말 중에서 부정적인 말을 줄여야 됩니다. 그런데 아예 안 할 수 없잖아요. 말, 그러니까 말을 아예 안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 자체를 다른 말, 부정적인 말을 다른 말로 대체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말로 이 부정적인 말을 대체해야 될까요? 바로 긍정적인 말로 대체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긍정적인 말로 우리가 대체하면 되는 겁니다. 긍정적인 말에 대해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것이 분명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분명한 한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의 생각 자체가 부정적이기 때문입니다. 자, 생각하고 말이 같이 가야 됩니다. 캘리포니아 대학의 신경영상정보연구소에 따르면 사람은 하루에 최대 칠만 가지의 생각을 한대요. 아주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오만 가지 생각이 든다고. 네, 사실은 좀 더 많은 거예요. 칠만 가지 생각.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그 가운데 팔십 퍼센트 이상이 어떤 생각? 부정적인 생각. 좌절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히만 앉아 있어도 그냥 나에게 아무 생각 없이 앉아 있다고 해도 부정적인 생각이 쫙 흘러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기본적으로 우리의 인간의 생각이 부정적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말을 한다는 것 쉽지 않다는 것이죠. 결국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입술이 따로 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지금 부정적인 말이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 크리스찬에게는 더욱 확실한 방법이 있다는 것이며 성경이 그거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긍정의 말은요, 세상에서 말하는 아무런 근거도 없는 그런 긍정의 말이 아니라 그냥 너, 야, 좋게 생각해, 좋게 생각해, 아무런 그, 어, 근거도 없이 그렇게 말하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긍정이 아니라 분명한 근거가 뒷받침이 되는 근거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이 말을 잘하기 위한 방법 무엇일까요? 바로 긍정의 말, 근거가 있는 긍정의 말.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꿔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부정적인 생각, 우리 부정적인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그것은 바로 말들에게 재갈을 물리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우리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재갈이란 무엇입니까? 재갈 뭐예요? 이 말의 <clears throat> 주둥이에 물리는 이 가느다란 막대를 말하죠. 그래서 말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이유는 바로 그 입에 물린 재갈로 그 말을 제어하기 위함입니다. 그죠? 이렇게 말에게 재갈을 물려야 그 말은 말의 주인의 말에 순종을 하게 되고, 그러므로 주인의 의도에 따라 앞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요, 뒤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좌로나 우로나 방향을 틀어서 <clears throat> 움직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우리의 입에, 혀에도 이 재갈을 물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 재갈을 물리지 않으면 결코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 순종, 이 성도의 삶의 재갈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바로 재갈의 역할을 하는 것이 뭐라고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성경을 보면서 설명을 더 자세히 드리겠습니다. 성경을 보면서 함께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형통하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은 뭐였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지켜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지키고 순종하여 행할 때 니들이 형통한 삶을 살 거야, 복된 삶을 살 거야 라고 약속해 주시는 말씀이었어요. 그러면 그들이 지켜야 되는 것들 뭐였죠? 바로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 즉 토라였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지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해야 된다는 것, 이것이 바로 말이 재갈을, 재가, 말에 재갈을 물리는 것과 같은 원리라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그들이 어떻게 이 말씀이라는 재갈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했는지 한번 우리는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이 성경을 이렇게 입에 떠나지 않게 이렇게 붙이고 살았겠습니까? 그건 아니었겠죠. 당시 여러분 성경책이 어, 이 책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그들은 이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늘 읽고 선포했습니다. 늘 읽고 선포했기 때문에 그 말씀이 어떻게 됐을까요? 입에 붙어버리는 거죠. 암송이 됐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우리는 우리의 말과 혀를 잘 다스려야 될 줄 믿습니다. 혀를 제어한다는 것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 전체를 제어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혀를 제어할 때 인생 전체를 제어할 수 있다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혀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갈 물려지지 않으면 언제나 실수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고 범죄 유혹에 놓일 수밖에 없지만, 우리의 혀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다면, 우리의 입술 속에 늘 말씀이 붙어 있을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 온전히 붙잡힌 바 되어서 할렐루야, 복 있는 삶, 형통한 삶을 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특별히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요, 묵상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하가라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묵상이라는 의미와 조금 다릅니다. 이 하가란 입술로 소리내서 읊조리는 것을 얘기해요. 여기서 읊조리다는 정확한 사전적인 의미는 뜻을, 아, 뜻을 음미하면서 낮은 소리로 읽다, 읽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 읊조리라는 단어는 성경에 아예 없는 번역은 아닙니다. 십구 장 백십구 편 칠 편, 시편 백십구 편 칠 편에 일곱 번이 등장하는데 제가 그 중에 구십칠 절 말씀을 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아멘. 작은 소리로 읽는 것을 바로 읊조린다 라고 얘기해요. 이렇게 여러분, 시편 백십구 편의 저자는 하루 종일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린다 라고 고백했어요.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의 말씀과 그 뜻이, 그 의미가 동일합니다. 여러분, 이거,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 종일 또 주야로 읊조릴 때 우리의 입의 말을 부정적인 말이 아닌 긍정적인 말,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긍정적인 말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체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을 입에 떨어지지 않을 때 우리가 말씀을 지키게 되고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잠언 십팔 장 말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는 말과 일맥상통한 것이죠. 그러므로 늘 말씀을 주야로 읽으심으로 부정적인 말을 끊어버리시고 할렐루야, 복 있는 삶, 형통의 삶을 살아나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축복드리겠습니다. 제가 암송에 대해서 아까 잠깐 얘기 드렸는데 오늘은 암송의 유익에 대해서도 함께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성경을 읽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이 말씀이, 성경 말씀이 계속 읽으면요, 자동적으로 외워져요. 저희, 저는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거든요. 청년들이 요즘에 말씀을 계속 암송하려고 하지만 암송이라고 얘기 안 합니다. 그냥 읽습니다. 하루에 어, 정해진 말씀을 한 스무 번 이상씩 읽도록 어, 하고 함께 읽고, 저도 읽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암송이 되더라고요. 뭐 물론 어, 어린 친구들이 어, 짧은 시간에 어, 암송을 완료하고 완성하는 그런 경우도 보지만 어쨌든 횟수가 중요하긴 한데 어쨌든 암송이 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읽을 때 암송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 이렇게 암송되는 상태를 뭐라고 그러냐면요, 마음에 새긴다라고 얘기해요. 신명기 육 장 사 절 말씀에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암송하는 데까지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할 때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미국의 가장 유명한 설교자 중 한 분이신 스톤브라이어 교회 척, 스투, 어, 척 스윈돌 목사님은 어, 그의 책 Growing Strong in the Seasons of Life라는 책에서 암송의 유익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실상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성경 암송보다 더 도움이 되는 훈련을 알지 못한다. 다른 어떤 훈련보다 더 영적으로 도움이 된다. 기도 생활은 강화될 것이며 증거는 더 날카롭고 효과적으로 될 것이다. 태도와 세계관이 바뀔 것이다. 생각은 깨어있고 주의력은 높아질 것이다. 담대함이나 확신은 높아지며 믿음은 견고해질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암송에는 여러 가지 우리 신앙생활에 유익이 있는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 이렇게 암송을 하다 보니까 이 신앙생활이 굉장히 유익하다는 것에 전적으로 동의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느낀 암송의 유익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암송을 하면 우리 혀를 제어하고 더 나아가 우리의 삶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소리내서 무엇을 읽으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혹시? 소리내서 암송을 읽다 보면 다른 생각을 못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아까 부정적인 생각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부정적인 생각을 안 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계속 읽으면 그 부-, 다른 부정적인 생각뿐만 아니고 다른 생각을 아예 할 수가 없습니다. 나의 인본적인 주의, 아, 인본주의적인 생각, 나의 부정적인 생각, 어떤 원망과 불평, 불만들을 우리가 소리내서 성경을 읽을 때, 암송으로 나아갈 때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소리내어 읽음으로 우리 자신들의 생각, 이 육적인 생각을 모두 태워버리고 자기가 죽게 되는, 어, 자기 자신의 자아가 죽게 되는 그런 효과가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암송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라고 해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래요. 할렐루야. 그럼 우리가 말씀을 외우고 암송하고 다니는 것 무엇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며 그 말씀을 읽으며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 살아간다는 것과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암송은 성도의 복된 삶을 사는 비결이 됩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아멘. 자, 여기서 이 말씀을 지킨다는 단어, 결국 뭐예요? 간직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마음에 새긴다는 말과 동일한 의미이고 결국 말씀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암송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지키고 암송할 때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된다고 약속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약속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여러분, 암송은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생활에 유익을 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말하는 대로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는, 이것은 믿는 우리들만 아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아는 거예요. 몇 년 전에 유명 개그맨이 어, 말하는 대로 생각한 대로 라는 노래를 부른 적이 있습니다.
무슨 가사 내용이었냐면 우리가 말하는 대로 우리의 삶 속에, 생각한 대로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말 하자, 이런 의미였습니다. 여러분, 세상 속에서도 이런 원리를 알고 살아가는데 정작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믿음으로 그 긍정적인 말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어떤 말을 해야 되고 어떻게 말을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소리내어 읽고 그 말씀을 암송하여 부정적인 생각과 말을 끊어버리고 우리의 말의 혀를 제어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약속된 복된 삶, 형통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면요, 어, 아이에게, 갓난애기에게 이거를 많이 해요. 거의 다 해보셨을 거예요. 자, 아빠 해봐. 아빠, 아빠. 엄마 해봐. 엄마. 그러면 이 아들이 또 딸이 엄마 하겠죠? 예? 이렇게 어르신하게 처음에 따라 하겠죠? 그러다가 아빠 했을 때, 야, 우리 자식, 내 새끼는 천재야. 너무 좋아하는 모습을 여러분 경험하셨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 뭐예요? 아빠가 한 말을 그대로 따라했을 때 아버지가 기쁜 거예요. 부모님이 기쁜 거예요. 공감이 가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너무 좋다. 너무 잘했다 얘들아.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